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자음과 모음을 중심으로 해서 분절음운에 관련된 수업 전체를 마무리를 했는데, 자, 오늘은 그와 연관되는 개념, 자, 음절에 관련된 수업을 좀 해볼 거야. 자, 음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자음과 모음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한 번에 소리 낼 수 있는 소리의 덩어리를 음절이라 그래. 자, 그러니까 개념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개념이나 대신 복잡한 개념이 아니야. 간단하고 쉬운 개념인데, 자, 매년마다 내가 학생들하고 음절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관련된 수업을 해보면, 자, 여기서 배우고 나서도 말도 안 되는 실수들을 계속 저지르더라고. 자, 그런데 이 음절과 관련된 것들이 별로 어려운 개념이 아니다 보니까, 자, 이렇게 좀 하찮게 보고 간단하게 보고 그냥 스쳐 지나가시 보면서 결정적 순간에 그렇게 실수를 하는 거야. 뭐 남들도 어려워하고 너희들도 어려워하는 부분에서 실수를 하는 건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자, 남들은 가볍게 보는, 뭐 실수하지 않고 그렇게 가볍게 넘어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희가 실수하게 되면 그건 회복하기도 어렵잖아. 치명적인 실수가 되거든. 자, 그래서 십 분 정도만 너희가 집중하면 이 음절과 관련된 시험 문제는 절대 틀리지 않을 거니까, 자, 음절에 관련돼서 오늘 뭐 정리를 한다, 머릿속에 개념을 정확하게 잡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수업을 좀 봤으면 좋겠어. 자, 음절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부터 내가 강조를 좀 하고 갈게. 자, 음절은 발음과 관련된 영역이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음과 모음을 통해서 한 번에 소리 낼 수 있는 소리의 덩어리를 음절이라고 했으니까 발음과 관련된 거야. 자, 그런데 이런 어떤 표기라든가 이 표기를 통해서 드러나는 어떤 의미, 이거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어. 자, 그러니까 표기나 의미적인 요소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고, 자, 단지 소리, 발음과 연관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와 관련해서 머릿속에 일단 테두리를 잘 잡아야 돼. 개념 정립을 잘해야 돼. 자, 그렇게 하고 나서 우리가 음절의 개념을 잠깐 보면, 자, 자음과 모음이 결합되어서 발음할 때 한 번에 소리 낼 수 있는 소리의 단위. 자, 또 한 번 강조하지만 소리의 단위를 우리는 음절이라고 한다 그랬어. 자, 그렇기 때문에 의미와는 전혀 관계가 없는 단위야. 자, 그리고 우리가 어떤 단어라든가 문장이라고 하는 것을 중심으로, 자, 소리 나는 대로 그대로 적어보면 그 자체가 음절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 자, 그러니까 표기와 어떤 의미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고, 자, 우리가 눈으로 보는 어떤 단어라든가 내지는 문장을 말 그대로 그냥 소리를 내서 읽어보면 그 자체가 음절이고, 소리 나는 대로 적어보면 그것이 음절 구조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자, 마지막 네 번째 성절성이란 말이 나오는데, 자, 성절성이란 단어는 몰라도 상관없어. 자, 근데 개념. 자, 어떤 것에 기대지 않고 단독으로 음절을 구성할 수 있는 성질. 우리가 이걸 성절성이라고 하거든. 자, 근데 이런 성절성은 모음만 가지고 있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모음을 배울 때, 자, 잠깐 봤었지만 모음이 음절의 핵이다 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봤었거든. 자, 근데 그 모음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음절을 이루기, 이루기 위해서는 꼭 가지고 있어야 돼. 자, 자음은 음절에서 없어도 되거든. 근데 모음은 음절에서 반드시 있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음절의 핵이라 부르는 건데, 자, 모음은 그러니까 자음에 기대지 않고 혼자 음절을 만들 수 있어. 자, 그래서 모든 음절은 다 모음이 없을 수가 없는 거지. 자, 그래서 모음이 하나씩은 다 존재하기 때문에, 자, 우리 국어에서는 음절의 수가 뭐하고 일치하냐면 모음의 수와 일치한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 그 다음에 이어서 우리 국어의 음절의 기본 구조와 음절의 구성인데, 자, 삼 번의 음절의 구성을 먼저 보면, 자, 제가 지금 여기다 써놨던 이 예시를 통해서 개념을 잡는 거야. 자, 잘 알겠지만 우리가 요 처음에 나오는 기역은, 자, 우리 말로는 첫소리라고 하고, 그 다음에 한자어로는 초성이라 그래.
자, 우리가 초성이라고 시험 문제를 낼 수도 있고 첫소리라고 시험 문제를 낼 수도 있으니까 두 개가 같은 개념이라고 하는 걸 머릿속에 담아둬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우라고 하는 모음은 가운데 소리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중성이라고도 그래. 자, 그 다음에 받침에 있는 끝소리, 요 기역은 끝소리라고 우리말로 표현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한자어로는 종성이라는 말로 쓰기도 해. 자, 그래서 우리가 첫소리, 가운데 소리, 끝소리 이렇게 말하는 건 우리말의 개념으로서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초성, 중성, 종성이라고 말하는 것은 한자어식의 어떤 명칭이다. 자, 그러나 두 개가 같은 거라고 하는 것을 알아두고, 자, 그러니까 어디가 초성이고 어디가 중성이고 어디가 종성인지, 자, 음절에 관련된 구성에서 꼭 기억을 해야 되고, 자, 이걸 바탕으로 이 음절을 만드는 기본 구조가 네 가지가 있거든. 자, 이 기본 구조를 좀 보면 일단 모음 단독으로 이 음절을 만들 수 있어. 자, 아까 전에도 우리가 봤지만 모음이라고 하는 건 성절성을 가져서 자, 어떤 것에 기대지 않고 단독으로 음절을 만들 수 있다고 얘기했는데, 자, 그런데 이걸 수업할 때마다 학생들이 자, 여기 예시들을 보고 선생님 여기 지금 첫소리에 이응이 있는데 이건 자음과 모음의 결합이지 이게 어떻게 모음 단독인가요? 이렇게 얘기하는 학생들이 있어. 자, 공부를 처음 하는 학생들이나 공부를 이전에 했었지만 대충 했던 학생들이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는데, 자, 개념을 잘 잡아야 돼. 자, 여기에 우리가 이렇게 쓸 때도 이라고 읽지만 우리가 이렇게 썼을 때도 이라고 읽거든. 자, 근데 지금 오른쪽처럼 이라고 보면 글자의 형태가 좀 이상하잖아. 자, 그래서 글자의 형태를 갖추기 위해서 요 자리에 비어있는 자리를 채우는 거야. 자, 그렇기 때문에 이때 이응은 자음의 이응이 아니야. 자, 자음으로서의 이응은 반드시 받침에 있는 이응만 우리가 자음의 이응으로 보는 거지, 첫소리 이응은 자음의 이응이 아니야. 자, 그러면 이것은 비어있는 자리, 글자의 형태를 갖추기 위해서 비어있는 자리를 채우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형식적인 어떤 음운이라고 보지 이걸 자음이라고 보지 않는다는 거야. 자, 그래서 이번에 개념을 잘 알고 있는 학생들은 상관없지만 자꾸 헷갈리는 학생들은 머릿속에 개념을 잘 잡아야 돼. 자, 우리가 첫소리 나온 이응은 자음의 이응이 아니다. 자, 우리가 형식적인 음운, 빈자리를 채우는 형식적 음운이다 꼭 기억해야 돼. 자, 그러면 지금 이 예시들은 전부 다 모음 하나만으로 하나의 음절을 이룬 것들이야. 자, 그리고 여러 번에 걸쳐가 아니고 한 번의 소리가 나기 때문에 이것들을 우리가 음절이라 말을 쓸 수가 있다. 자, 두 번째 유형은 자, 그렇게 모음 밑에다가 자음의 받침을 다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초성은 없지만 자, 아라고 하는 모음 밑에 기역, 그 다음에 어라고 하는 모음 밑에 니은, 그 다음에 여라고 하는 모음 밑에 리을, 그 다음에 와라고 하는 모음 밑에 리을, 이렇게 모음 밑에다가 받침을 달아서 자음의 받침을 달아 음절을 만들 수도 있다. 자, 세 번째 유형은 자음과 모음의 순서라고 돼 있는데, 자, 우리가 모든 음절이 다 받침이 있는 게 아니잖아. 받침이 없는 음절도 있지. 그래서 초성에다가 자음을 쓰고 그 다음에 그 밑에다가 모음을 달아서 음절을 만드는 거야. 그래서 기역이라고 하는 자음 밑에 아라고 하는 모음, 그 다음에 니은이라고 하는 자음 밑에 오라고 하는 모음, 미음이라는 자음 밑에 요라고 하는 모음, 그 다음에 미음이라고 하는 자음 밑에 외라고 하는 모음. 자, 이렇게 자음과 모음을 결합해서 음절을 만들 수도 있다. 자, 마지막은 자, 위에 것들을 다 한꺼번에 아우르는 건데 자음과 모음을 붙이고 나서 거기 밑에 다시 받침인 자음을 붙이는 거야. 자, 그래서 요것이 위에 나와 있는 일, 이, 삼 번을 다 그냥 아우르는 형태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의 유형이 있는데 너희들 머릿속에 이미지는 이렇게 잡으면 되지. 자, 모든 음절은 모음이 있다고 했고, 자, 모음 앞에 자음이 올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모음 뒤에 자음이 올 수도 있어. 자, 그런데 반드시 오는 것이 아니잖아. 자, 모음만 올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모음 앞에 있는 초성의 자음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모음 밑에 있는 이 자음, 받침의 자음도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 거지. 자, 그래서 너희들 머릿속에는 이렇게 이미지로 남겨놓으면 이 네 가지의 유형을 한꺼번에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래서 음절을 이루는 구조는 총 네 가지의 방식이 있다. 자, 그래서 네 가지를 요 이미지를 통해서 머릿속에 잘 잡아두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 음절 구조와 관련된 제약이 있어. 자, 근데 이 제약과 관련된 것들이 너희들이 좀 숙지를 잘해야 되는 부분인데, 자, 음절 구조의 제약이란 건 이런 거야. 초성과 중성, 종성 자리에 올 수 있는 음소의 수나 종류를 제한하는 거거든. 자, 그래서 굉장히 강력한 제약이고 전혀 예외 자체가 허용되지 않는 제약이야. 자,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한테는 굉장히 중요도가 높을 수밖에 없겠지. 자, 어떤 측면에서 음절을 만들 때 제약이 있느냐. 자, 요 네 가지를 중심으로, 일단 대표적인 네 가지를 중심으로 꼭 머릿속에 담아야 되는데, 자, 앞에서 언급했던 내용들이 꽤 많이 담겨 있어. 자, 국어의 초성에는, 자, 첫 자리에는, 첫 소리에는, 자, 연국의 자음으로서의 이응. 자, 요게 우리가 자음이라 부르는 이응이지. 자, 우리가 여린입천장에서 나는 이응, 우리가 자음할 때 배웠는데, 자, 이것은 초성 자리에는 올 수가 없어. 자, 초성 자리에 이응이 쓰인 건 전부 다 형식적 음운이라고 했지 자음의 이응이 아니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초성 자리에는 이응이 올 수 없기 때문에 전체 열아홉 개의 자음 중에서 종류는 열여덟 개가 올 수 있는 거야. 열여덟 개가 올 수 있고 열여덟 개 모두가 초성 자리에서 발음이 돼. 자, 그러니까 올 수 있는 종류는 열여덟 개, 열아홉 개 중에 열여덟 개가 올 수 있다. 그 다음에 온 열여덟 개는 전부 다 그 자리에서 발음이 가능하다. 자, 이렇게 머릿속에 정리를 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 두 번째는 구별을 잘해야 돼. 자, 이 부분 학생들이 많이 헷갈려 하는데, 자, 국어의 종성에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이라고 하는 일곱 개 자음만 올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왜 그러면 일곱 개만 올 수 있다고 했냐면, 자, 이 외에 표기는 다 가능해. 표기가 되는 것은 가능하지만 그 표기들이 다 발음되지 못하고 발음이 될 때는 이 일곱 개 중 하나로 바뀌거든. 그러니까 받침 자리에서는 요 일곱 개보다 더 바깥에 있는 자음들은 발음이 될 수가 없어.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들어보면 우리가 히읗이라고 쓰는데, 자, 여기에 보면 받침에 지금 너희가 눈으로 보지만 히읗이 써져 있잖아. 자, 근데 이걸 발음하면, 자, 이 히읗 자체가 받침에서 발음되지 않고 발음이 어떻게 되냐면 히읗 이렇게 디귿으로 바뀌거든. 자, 그러니까 자, 표기로서는 히읗이 가능해. 자, 그렇지만 이 표기는 표기만 가능하지 발음이 되지 않기 때문에, 자, 발음은 디귿으로 바뀌어 발음이 돼. 그러니까 발음이 될 수 있는 자음은 디귿인 거지 히읗이 아닌 거지. 자, 또 빛, 그 다음에 빛, 그 다음에 빛. 지금 내가 발음하는 거 들어봤지? 발음이 다 구별이 안 돼. 발음이 똑같이 발음이 돼. 자, 표기로서는 받침의 시옷, 받침의 지읒, 받침의 치읒 다 표기로서는 가능하다. 자, 근데 이 자체가 발음이 못 되고 전부 다 발음은 어떻게 바뀌냐면 디귿으로 바뀌어. 자, 이렇게 히읗이라든가 시옷, 지읒, 치읒이 표기로서는 다 가능하지만 우린 지금 음절이라고 하는 게 처음 시작할 때부터 발음에 관련된 거지 표기나 내지는 의미와 관련된 게 아니라고 줄기차게 강조하고 있는 중이거든. 그러니까 음절은 발음과 관련해서 봐야 되는 거야. 우리가 발음이 되는 자음은 총 지금 이렇게 일곱 개 자음밖에 올 수가 없다. 자, 요걸 머릿속에 잘 담아야 돼. 자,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뒤에 가서 다시 한번 볼 건데 음운의 변동 우리가 배울 때, 자, 교체현상 중에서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배울 거거든. 자, 이건 음절의 끝소리 규칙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부분이야. 그 다음에 세 번째를 보면 초성 자리에 자음이 왔을 경우에는 그 중성 자리, 모음이 오는 이 중성 자리에 이중모음 의가 올 수 없다라고 했는데 이거 지난 시간에 바로 우리가 했었던 거지. 자, 표준 발음법을 너희들한테 보여줬고, 자, 우리가 그냥 자음을 첫 소리로 가지지 않을 때는 원칙적으로 의라고 발음해야 되지만, 자, 자음을 첫 소리로 가지고 있을 때는 반드시 이중모음으로 발음하면 안 되고 우리가 이라고 하는 단모음으로 발음해야 된다. 자, 그래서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희망이라고 했을 때 요건 지금 의라고 하는 모음에 지금 첫 소리가 히읗이라고 하는 자음을 가지고 있거든. 그러니까 요것은 발음을 할 때, 자, 흐이라고 발음을 해서는 안 되고 이것은 희라고 발음을 해야 된다. 그래서 희망이지 흐희망 이렇게 발음해서는 안 된다고 우리 지난 시간에 표준 발음법을 봤어. 자, 그러니까 이거는 중성의 제약이지. 중성 자리에는 자음이 첫 소리로 와 있을 때는 의라고 하는 이중 모음은 올 수가 없다. 자, 이거 잘 기억하고, 자, 마지막 네 번째는 어떤 좀 개괄적인 그런 얘기인데 초성 자리에는 자음이 둘 이상 올 수가 없어. 자, 우리가 중세국어 때는 자, 이렇게 꽃처럼, 자, 시옷 기역처럼 자음이 연달아 오는 것이 있었거든. 우리가 어두 자음군이라고 해서 초성 자리에 자음이 연달아 올 수 있었어. 근데 이거는 중세국어 때나 내지는 근대국어 때까지의 얘기지, 이 자체 현대국어에서는 이렇게 자음이 연달아 올 수가 없어. 자, 그래서 이 부분에 관련된 것들 잘 기억해도 현대국어는 초성 자리에 자음이 연달아 올 수 없다. 자, 그다음에 모음이 없을 수 없다. 이건 뭐 당연한 거지. 자, 모음이 뭐 음절의 개수와 일치하듯이 우리가 모든 음절은 다 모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음이 빠진 음절은 성립할 수가 없다. 자, 이건 당연한 얘기고, 그 다음에 종성 자리에 둘 이상이 오는 것도 될 수가 없다는 얘기인 거야. 자, 이게 자, 이렇게 우리가 예를 하나 들어보면, 자, 목 이렇게 지금 내가 금방도 발음을 했지만, 자, 쓸 때는 지금 표기로서는 기역과 시옷 이렇게 받침에 두 개의 자음이 쓰였어. 근데 이 자체는 두 개가 다 한 번에 소리 낼 수가 없어. 내가 아까 전에 음절의 개념을 처음에 뭐라고 했냐면 한 번에 소리 낼 수 있는 소리의 덩어리라고 했거든. 근데 이 자체가 지금 기역 시옷이 한 번에 소리가 나지 못하고 이 자체에서 한 번에 소리 낼 때는 목 이렇게 기역만 발음이 돼. 자, 그렇기 때문에 받침 종성 자리에 둘 이상이 어떤 자음들이 올 때도 이 자체가 발음이 한 번에 되지 못하기 때문에 종성 자리에는 두 개의 자음이 올 수가 없다. 자, 이것도 우리가 종성에서의 어떤 제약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너희들이 음절에 관련된 개념을 잘 잡았는지 확인하기 위한 간단한 문제 하나만 좀 볼게. 자, 너희들이 지금 잠깐 정지해 놓고 나서, 자, 이와 관련된 지금 예문과 관련된 것 중에 지금 네 가지 유형, 음절을 만드는 네 가지 유형과 관련해서 자, 각각의 개수, 자, 모음 하나로만 이루어진 것, 그 다음에 모음에 자음이 붙은 것, 자음에 모음이 붙은 것, 자음과 모음과 자음이 붙은 것, 이렇게 각각의 음절의 개수를 너희들이 먼저 한번 판단해 봐봐. 자, 너희들이 하고 난 다음에 내가 지금 여기다 답을 써놨는데, 자, 이 답이 나온 학생은 이 음절에 관련된 개념을 잘못 잡은 거야. 자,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하는 거거든. 근데 왜 이런 답이 나오냐면, 일단 모음 하나로만 이루어진 것은 일단 에. 자, 요거 하나밖에 없어. 자, 그 다음에 모음과 자음이 붙어서 만들어진 것은, 자, 일단 앞이라고 하는 요 음절하고, 자, 그 다음에 을이라고 하는 요 음절, 요렇게 두 개로 잡았을 거야. 그 다음에 자음과 모음의 결합, 요 세 개는, 자, 일단은 자음의 모음이 결합이 된 거니까, 자, 여기에 두와 니, 그 다음에 다, 요렇게 갖고 세 개가 됐을 거야. 자, 그 다음에 자음과 모음, 그 다음에 거기에 다시 자음이 붙어서 만들어진 거는 창과 문, 그 다음에 꽃과 그 다음에 요거까지 해서 총 네 개라고 봤을 거야. 자, 근데 이 문제의 정답은 이렇게 만약에 정답을 냈으면 이 문제 정답이 아니야. 내가 아까 전에 너희들한테 얘기할 때 이 음절과 관련된 모든 것들은 소리로 바꿔야 된다고 했잖아. 발음 나는 대로 바꿔야 된다고 얘기했거든. 자, 그러니까 너희들이 실질적으로 판단해야 되는 것은 이 예문에서 판단을 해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모음 하나로 이루어진 것이 있나 봤더니 전혀 없어. 자, 그리고 모음 밑에 자음이 있었나 봤더니 이것도 없어. 자, 그리고 자음과 모음이 결합된 게 제일 많은데 지금 여기서 무, 그 다음에 나, 그 다음에 페, 그 다음에 꼬, 그 다음에 두니, 그 다음에 좋다. 이거 전체가 다 자음과 모음의 결합이지. 자, 그래서 총 여덟 개야. 자, 그리고 자, 자음과 모음에 다시 자음이 붙은 것은 창과 칠. 자, 이렇게 창과 칠 두 개밖에 없는 거지. 자, 그래서 원래 정답은 이것이 정답이 돼야 되는데 너희들이 정답을 내는 과정에서 이렇게 답을 내는 학생들이 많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정답은 틀린 거야. 이 정답이 맞는 거지. 자, 이렇게 음절과 관련된 실수를 많이 하는 거거든. 자, 그래서 너희들이 왼쪽에 답을 냈다면 자, 다시 한번 반복 숙지를 해야 되고 오른쪽에 답을 냈다면 너희가 정확하게 개념을 잘 잡았다고 판단해도 돼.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자음과 모음을 배운 것을 바탕으로 자, 그것과 연관된 개념인 음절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좀 살펴봤어. 자, 음절이라고 하는 게 너희가 봐서 알겠지만 별로 어려운 부분은 아니거든. 그냥 그것들이 조합해서 자음과 모음이 조합해서 한 번에 소리 낼 수 있는 덩어리니까 별로 어려운 게 아닌데 어, 너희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이 음절은 표기나 내지는 어떤 그 의미적인 요소와는 전혀 관련이 없이 단순히 발음과 관련된 개념이다. 자, 이것만 잘 잡으면 실수하지 않아. 자, 그런데 이 부분이 헷갈려서 자꾸 너희들이 말도 안 되고 치명적인 실수를 하니까 자, 이 부분 개념을 잘 잡아둬야 돼. 내가 원래는 오늘 비분절 음운까지를 종합해 수업하려고 했는데 자, 음절이라고 하는 이 부분만으로도 너희들한테 강조해야 될 부분들이 좀 있어서 자, 오늘은 음절 마무리했고 자, 다음 시간에 비분절 음운인 소리 길이하고 자, 이 음운론과 관련해서 음운 체계와 관련해서 자, 기출문제가 다섯 문제가 있었는데 그 기출문제 풀이까지 같이 할 테니까 자, 일단 오늘 배웠던 음절까지 복습 열심히 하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다음 시간에 우리 다시 보는 걸로 할게. 자, 공부한다고 고생 많이 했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